자, 오늘은 유튜브에 석꾸축꾸를 검색해서 어떤 영상들이 나오는지 볼게요. 제가 올린 영상들 말고 막 다른 것도 이상한 것도 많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석꾸축꾸 이렇게 치면은 제가 올린 동영상들이 쫙 나오죠. 보면은 뭐 제 채널이 아닌 동영상도 나오기도 하고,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석꾸축꾸 구독 이런 거. 석꾸축꾸 광희 패밀리 꼭 봐주세요. 꼭 봐주세요. 꼭 봐달래요. 한번 꼭 봐줄게요. 한번.
시작해요?
본인의 슈팅을 보고 뭐 평가해달라고 올린 것 같은데 잘하네요. 아주 잘해요. 마음니 채널, 제주도 그 전국 투어할 때 오셨던 분들인데 드디어 킹쿠가쿠 <laughs> 두 손 모은 30다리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냥 저희끼리 보려고.
취미로 그냥. 예.
<laughs> 안녕하세요, 석구예요.
아. <laughs>
안녕하세요, 석구예요.
마음리에요.
마음리 TV 좋아요.
석꾸축꾸 구독. 마음이 TV도 구독.
마음니 TV도 구독. 자, 또 뭐 있나 볼게요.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저 봤거든요. 저번에 쳐봤는데. 아니, 석꾸축꾸 쳤는데 이상한 게 이런 게 나와. 이러고 성인 모바일 게임 세대간 프리킥 대결, 뭐 말도 안 되는 석꾸축꾸 구독 바로 가기 나와요. 이 썸네일은 또 여기 이상한 여자가 헐벗고 있는 거 나오고. 이거 혹시 유튜브 관계자님들 보고 계시면은 요거 좀 지워주세요. 요거. 아니, 석꾸축꾸를 치면 이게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 꼭 좀 지워주세요. 이거. 아니, 뭐 내가 벗고 있는 거 올려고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이상한 사람이 벗고 있는 거 내가 벗고 있는 것도 아니고. 플랜리그에서 FC 석꾸축꾸를 만나버리기. 석꾸축꾸. 석꾸축꾸는 누구지? 템포 죽이고. 야, 사이패스. 와, 발기술 접어서 와, 빼버리고 보네. 어그로 끌고. 와, 편집 기술이 진짜 작살나는데 진짜. 자, 발 섞고. 와, 와, 바디 페인트. 자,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. 석구님 따라하기. 자, 뭘 따라했는지 한번 볼게요.
제가 오늘 다시 석꾸축꾸님께 도전하려고 하는데요.
<laughs> 이게 따라한 거야 이게?
완벽했다.
아, 옛날에 그 막 침대에서 그 오버헤드킥하고 따라한다는 그건가?
아닌가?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똑같네.
다음엔 진짜 제대로 밖에서 한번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고마워요, 김태희 친구 따라해줘서. 유튜브나 네이버에 제 석꾸축꾸 이름 검색해서 가끔 이렇게 보거든요. 뭐 재밌는 거 이렇게 있으면은 석꾸축꾸 이름을 해서 이렇게 올려주세요. 제가 자주 이렇게 모니터링 하니까 이런 거 있으면 언제든지 올려주세요. 제가 가가지고 댓글로 뭐 달아드리고 시간 되면은 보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